안녕하세요. 무한긍정TV 씨피 대장입니다. 축구로 떠나는 여행 여섯 번째 여행지를 선정을 할 월요일 열두 시까지 십오 초 남았습니다. 육 라운드 울산 포항 경기가 취소되어서 이번 주에 편성되었지만 지난주 여행지 선정에 울산 포항 경기가 들어간 룰렛을 돌렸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K리그 이 부 경기 다섯 경기를 놓고 복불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열두 시가 되었고요. 바로 이번 주는 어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남 안산 토요일 여섯 시 삼십 분 경기가 당첨됐습니다. 여행 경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만 원이 나왔고요. 여행 미션 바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축구 경기장과 가장 가까운 야구장 가서 인증샷 찍기가 걸렸네요. 세상에 쉬운 건 없습니다. 자, 미션 성공 보너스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성공 시 이만 원. 이번 주에는 전남 광양 축구장으로 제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